어우, 시원해.
어, 괜찮다.
어, 너무 시원해.
음.
일 등급 황태를 구매한 기념으로 황태채볶음과 황태해장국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황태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그냥 가위로 자르시면 돼요. 황태를 물에 살짝만 헹궈주고 물기를 빼주세요. 먼저 황태채볶음을 할 건데 후라이팬에 고추장을 베이스로 짠맛을 주는 간장, 매콤하게 고춧가루, 그리고 설탕이랑 매실액으로 단맛을 잡아주고요. 풍미를 살려주게 다진 마늘도 넣어줍니다. 먼저 후라이팬에서 양념장을 살짝 볶아주세요. 양념장이 적당히 익어가면 물기 뺀 황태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잘 볶아줍니다.
끝났어.
끝난 거가? 이게?
간 보고 단맛이 부족하면 설탕, 짠맛이 부족하면 간장을 추가하면 되고요. 있어 보이게 깨까지 살살 뿌려 먹어보면
Two.
황태 해장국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무를 잘라줍니다. 냄비에 참기름 두르고 물기 뺀 황태랑 나박하게 자른 무를 넣고 볶아줍니다. 다진 마늘 넣고 살짝 더 볶다가 미리 만들어 놓은 육수를 넣고 끓여주세요.
오!
끓는 동안에 파도 잘라놓고 계란도 살짝 풀어놓고요. 해장에 좋은 콩나물도 준비해 놓습니다. 적당히 잘 끓어오르면 콩나물도 넣고 파도 넣고요. 새우젓으로 간을 해주세요. 간 보고 간이 부족하면 새우젓을 추가해도 되고요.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해도 돼요. 마지막으로 미리 풀어놓은 계란 넣고 살짝 더 익혀서 그릇에 예쁘게 담아서 먹어보면.
어, 시원한데.
어, 시원한데? 아, 진짜 어제 저녁에 술 한잔 하는 건데.
어제 했잖아.
아이, 뭐, 손말이 맞아요. 뭐라 하네?